<laughs> 구독해주세요. 끼링. <laughs> 나 이번엔 뭐지? 탱커네. 근데 뭐지도 잘하는 거 아니야? 아! 아, 안 돼! 이게 말이 돼? 화강? 뭐야? 뚫었어. 아, 잠깐만. 아! 들어가 뭐하냐? 아. 이리 와, 둔발로마. 둔피 소리 나. 둔발로! 삐어뿅. 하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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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리 와. 어디 일본인이에요? 어디에요? 팍 그냥 중국인인가? 아무튼 일본인이네. 아, 나 씨. 아, 나 딜러 하고 싶은데 딜러를 못하게 막아놨어. 와, 개극혐. 적팀이 못하는 게 아니라 제가 잘하는 거죠. 원래 상대적인 거기 때문에 제가 잘하기 때문에 적팀이 상대적으로 못해 보인다라는 거지. 너는 자리야를 너무 못해. 야! 너는 자리야를 너무 못해. 너 상금이야? 왜? 내가 팥찌려나?
아니요, 똥인데요?
아, 궁 많이 채웠다. 병, 형신이야.
넌 못 지나간다.
병, 형신이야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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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? 잘한 건가? 이거 들어가야 돼. 우와! 요호! 어여이! 아씨! 진짜 맨날 내가 궁만 쓰면 되지, 왜 why? 와! 된 거 같은데? 와, 이거는 뭐지? 아, 너무 아까워. 아, 제발. 나 테썸에서까지 브론즈 하고 싶지 않아. 나는 진짜 잘해갖고 나는 근데 탱커 나쁘지 않겠는데? 근데 진짜로. 저 진짜 탱커는 그렇게 나쁘지 않았어요.
작은 거에도 행복한 당신이 진정한 브론즈입니다.
아, 무슨 소리예요. 나 이씨. 실버가 올라가기 얼마나 힘든 데인지 알아요? 예? 아시냐고요. 구독! 아, 밀렸다. 아, 끝났다. 아, 근데 진짜 이거 우리 팀 진짜 존나 못한다, 진짜. 진짜 개 못해. 좋아. 와, 나 안 죽었어? 죽었네. 아, 씨. 아! 와, 대박.
Nope.
으아, 손발련 진짜 손봐. 아우, 씨.
나이스.
님들아, 저 이거 마지막 배치인데 얼마나 나올까요, 점수?
1300. 아닌가? 모르겠어요.
구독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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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씨. 하지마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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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지마! 씨. 하지마! 진짜! 왜? 아, 내 에임이 왜 이렇게 쓰레기인 거야? 아, 진짜 미치겠네! 너무 무서워! 나 힐! 아, 진짜 나 진짜.
오.
나 위도우 카르페임. 나 누구라고 해? 빨리 말해봐. 저 사람 카르페래. 나는 파르페. 야. 와! 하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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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 다 했는데, 다 했는데, 다 했는데, 다 했는데. 좋아. 나지.
아니요, 똥인데요?
구독! 이겼다. 아.
어? 뭐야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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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왜 이래?
거기서 그걸.
아, 여기 궁 좀 별로였나요? <laughs> 아, 이거 죄송합니다.
파라님 그 파라 갖다 팔아주실래요?
그렇게는 안 되겠는데요. 아, 이겼다!
야, 환영합니다.
나 엄청 잘했다! 그쵸?
감사합니다. 이야, 버스 잘 탔어요.
안녕히 계세요. 나 엄청 잘했다.
예.
아, 님들아, 저 이거 딜러 막판인데 몇 점 나올까요? 아, 궁금해. 나 한 2000점? 에이, 1200점은 좀 그렇다. 제발. 제발! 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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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대박! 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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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? 와, 대박!
A few moments later.
부실골이다. 나 부실골이야. <laughs> 영상 끝났다. 그런데 있잖아요. 구독이랑 좋아요는 눌러주셨나요? 뭐라고요? 안 눌러주셨다고요? 그렇다면 별 수 없지. <laughs> 그래도 눌러주겠니? <laughs>